우리 곁에 있는 작은 행복 이야기, 그 이야기에 귀 기울여 봅니다. 신선한 바람 속 여름의 공기가 차츰 묻어나기 시작하는 요즘. 한낮의 더위 속 시원한 그늘이 되어주는 쉼터 같은 곳이 있습니다.
애들끼리 얼마나 유명하냐면요. 야, 밀면 갈까 하면은 당연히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여기로 와요. 어, 거기 거기 거기.
어. <laughs>
너무 유명하죠. 이십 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가 제일 맛집이에요.
계절이 돌아오면 꼭 시간 내어 찾게 되는 곳. 즉석에서 뽑아낸 쫄깃한 면. 그릇 위 곱게 썰어낸 정갈함과 그 주변을 가득 채우는 살얼음 육수까지. 이십사 년 긴 세월을 간직한 밀면입니다. 입안 가득 차는 청량함. 음, 이보다 더 좋은 휴식은 없답니다.
맛이 맛.
면이 쫄깃쫄깃하고 먹고 나면
속도 편하지.
뒤끝이 음. 소화도 잘 되고.
제가 여름에 이 밀면만 한 이 집에서 한 오십 그릇씩 먹습니다.
와.
여름에 한 그릇 먹어야 여름은 여름부터 시원하게 날 수가 있고 또 건강에 유하고 음, 그런 존재다.
이 여름에 더할 나위 없는 한 그릇. 이 시원함이 맺힌 땀방울은 물론 피로까지 싹 가시게 하는 손님들의 오랜 친구랍니다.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색깔이 또 예쁘니까 맛이 더 있고 건강도 좋고.
이거 뭐지? 아니다, 이거 저거다. 모르겠다.
색이 예쁜데.
음, 일단 맛있으니까요.
초록색 면이 식감을 확 당기게 하면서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맑은 초록빛깔 국수가 식욕을 자극하는 이 밀면. 그 비밀이 뭔지 궁금한데요.
부추, 저거 연찮아.
아.
반죽, 반죽. 면도 부드러워지면서 맛도 있고 또 몸에도 좋고 그래 이래 부추로.
아하, 바로 부추였네요.
구나.
이왕 내놓는 한 그릇 좀 더 자신 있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수없이 고민한 결과라는데요. 부드러움과 향, 그리고 건강까지 생각하는 마음이 녹아있는 녹색빛 반죽. 여기에 주인장의 정성 어린 손길들이 수어 번 더해지면 마음 한 그릇 밀면이 완성됩니다. 여름날에 소박한 행복이 있는 곳.
아, 머리 묶어야죠.
그쵸, 그쵸.
본격적으로 먹으려면.
이 맛을 보려고 우리는 세 계절을 건너왔나 봅니다.
아우, 맛있겠다.
여기는 몇 번이나 와봤어요?
어, 너무 많이 와서 모르겠어요.
아빠랑 밀면 먹으러 나오면 기분이 어때요?
단골이군요.
좋아요. 게이지가 백으로 올라가요.
오.
제가 이 밀면 먹고 나서 수능 만점자 인터뷰 꼭 SBS에서 찍겠습니다.
어, 기대할게요.
공칠년생 화이팅!
화이팅!
수능 화이팅!
화이팅! <laughs>
새콤달콤한 매력 비빔 밀면은
와.
비빔 좋죠.
서로 나누어 먹어야 제맛.
맞아요.
여기에 고소한 튀김 만두는 곁들임이라죠.
와, 통통하다.
<laughs>
비빔면 먹고 소스 남잖아요. 남은 거는 튀김 만두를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요. 진짜 더 맛있어요.
야, 최고죠.
손님 맞이 준비에 한창인 오후. 주인장 곁을 지키는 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든든한 아들입니다.
음.
아버지가 젊을 때부터 음식 하는데 관심도 많고 잘하셨어요.
아버님 요리 잘하셨어요? 아버님 어릴 때부터?
음식을 좀 뭐든지 맛있게 했지 뭐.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하고 같이 하면 내가 되겠다 싶어갖고 도와달라 했어요. 그래갖고 음, 식당 하게 됐습니다.
아.
아들에게 아버지는 언제나 기댈 수 있는 기둥 같은 존재였는데요.
어, 닮으셨네요.
처음부터까지 다 챙겨준 아버지였죠. 어릴 적부터. 엄마가 젊을 때부터 몸이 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음식이라든지 학교 가는 거라든지 모든 거를 다 좀 아버지가 좀 챙겼죠. 그래서 거기서 책임감을 좀 느꼈다 해야 되나? 내가 할 도리 같은 거. 그걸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랐어요.
수십 년 묵묵히 다져온 아버지의 우직함을 그대로 배운 아들입니다.
그리고 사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꼬아야 되거든요. 밀면 육수할 때.
손이 많이 가는 육수 작업. 뼈를 우려내 하루. 그리고 각종 채소와 약재를 넣고 달여내 또 하루.
아버지, 아드님이 이렇게 육수 끓이는 거 보면 어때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네요.
든든한 아버지 그늘 아래 수없이 흘린 땀방울로 그 맛은 더욱 깊어갑니다.
뭐 조그만 장사지만 우리 손님들이 정말 맛있게 먹었다. 뭐 엄지척 한번 해줄 때 그때 피로가 싹 풀리고 저는 그때 제일 기분 좋죠.
보람 있죠.
진심은 꾸밈이 없을 때 와닿는다고 하죠. 정성스레 내놓는 음식, 소중한 손님을 대하는 아들과 아버지의 진솔함은 많은 손님들에게 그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장님 식사하셨습니까? 아이고.
잘하셨어요. 우린
이십 년 만나왔으면 거의 가족이나 다름없지 않나요? 그 정도로 이제 친해졌습니다. 사장님 건강만 살아가신다면 계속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죠.
먹으러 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사장님도 친절하고 음식도 너무 맛있어서 아버지의 소울 음식이었지만 이제는 저의 소울 음식이 됐습니다.
이십사 년 한결같은 마음으로 전해온 진심.
그리고 그 세월만큼 익어온 서로의 시간. 우리의 추억은 그 여름 속에서 뜨겁게 여물어가고 있습니다.
두 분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 이 일?
어, 저는 그래요. 아버지가 도와주신다 하면 힘나는 데까지 해보고 싶어요.
나도 안주까지 뭐 일할 수 있을 때까지 하지 뭐. <laughs>
건강하게 계속 이렇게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셔서 아버지요.
어, 그래.
<laughs>
<laughs> 고맙다.
잠시 걸음을 멈추고 싶을 때 이곳을 떠올려 주세요. 늘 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